그죠?
단독 토크쇼는 처음 아니에요?
그렇죠.
그렇죠. 저희
단독으로.
그렇죠.
둘만 이렇게 한 건
예.
네.
처음이죠. 아니, 저는 두 분이 더 부담스러워요.
아니야. 에이, 우리가 얼마나 편한데.
<laughs>
예.
우리의 진가를 10분 만에 알게
예.
그럼, 우리는 좀,
될 거예요.
아, 저는 솔직히 현무 형은 편해요. 현무 형은 진짜 제가
어.
응.
막대할 수 있는 유일한 <laughs> 몇 안 되는 형이고, 구라
아, 구라 형은 무서워요?
아니, 무서운 게 아니라, 불편한 게 아니라, 불편한 거하고 있잖아요.
형은 저는 조금, 예.
응.
좋아하는 거하고 또 틀린 거예요. 제가 봤을 땐 그래요.
포장한다, 포장.
뭔 소리야?
예.
아니, 그럼 경규 형이 더 불편해요?
예.
아니면 구라 형이 더 불편해요?
경규 형님이 지금은 많이 편해졌죠.
아, 정말?
예, 제가 한 3년 되니까 이제는 좀 편해지더라고요.
그거는 뭐 시간의 승리죠.
예, 진짜.
네. 아니, 3년을 봤는데 불편하면 어떡하냐고.
예.
하여튼 요번에 저기 어쨌든 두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.
우리, 네.
정경미 씨가 원하는 곳이 있을 텐데 말이죠. 네, 어디로 갈까요?
둘이 좀 대화를 할 수 있는, 네, 조그만 뭐 선술집이라도 가서,
커피?
아하.
네, 둘이서 이런 분위기, 뭐 술을 많이 먹자는 게 아니라,
아니, 근데 있잖아요. 내일 녹화 있어요?
네, 없어요.
형빈 씨는?
형빈 씨 없지?
네네.
네.
그러면 오늘 있잖아. 둘이 한번 마셔봐.
마시고 우리는 중간에 빠질게요.
그래요. 마셔.
둘만의 시간을 가지세요.
어?
네.
아니, 얼마나 좋아.
네네.
아니,
<laughs>
응.
솔직하게 뭐 말씀을 드릴게요.
네네.
응.
윤형빈 씨가 사실 뭐 남격에서도 그렇고
네네.
어.
개콘에서도 프로포즈를 하고 이게 사실은 좀 약간 너무 유난을 떠는 게 아닌가.
네네. 네네네.
어허.
아, 그래서 사실은 개콘에서 저희 그 프로포즈를 미리
아, 요런 시선도 있거든요.
어.
미리 계획을 하고 있었고, 어떻게 보면 개콘은 같이 연습도 아예 다 하고,
어.
다 각본 플레이로.
그건 어떻게 보면
네.
각본도 다 알고, 이렇게 하니까 그 전에 좀 깜짝 선물로 하는 걸 담으면 어떻겠나.
극화한 거고. 어. 아하.
그래서 나랑 결혼해 줄래?
콜입니다! 콜입니다! 왜 울어, 니가! 7년의 연애를 하면서 이제 프로포즈를 받는 거잖아요.
그쵸.
근데 굉장히 행복하더라고요.
<laughs>
네.
유민상이는 왜 울었어?
아, 울었어요?
아, 왜 울었어요?
모르겠어요. 두 군데 다 있었어요. 그러니까 남격에서 실제로 깜짝 프로포즈 할 때랑 개콘에서 할 때랑 다 있었는데,
어. 어.
네.
아까 왜 울었어요? 그랬더니 안 울었어요. <laughs> 계속 안 울었다고.
뭐야. 아니, 그런 애가 무슨 뚜비뚜바 이런 거라고 하셨어. <laughs> 나 진짜.
뚜비뚜바도 봐요. 얼마나 귀엽게 해요.
아, 나 진짜.
뚜비뚜바.
아니, 뭐 이렇게 그러면 왕비호 때 왜 프로포즈 멋지게 안 하고.
그러니까.
아, 네.
그리고 사실 그때 만약에 해서 둘이 결혼했으면 지금 자기야 고정 패널이야.
네.
저기 자기야 고정 패널 때문에 결혼을 <laughs> 그때 하라는 게 말이 됩니까?
아니, 그러니까 타이밍이 나쁘지 않았다고.
결혼도, 근데 결혼보다도 그냥 만나는 게 좋은데.
어. 아, 그래?
근데 왜 지금 결혼을 결심한 거예요?
애인으로 왜?
<laughs> 지금은 왜
네?
지금은 여론에 떠밀렸어요?
아니, <laughs>
누가 떠밀어 여론이.
아, 여론 자꾸 흔드니까 뭐 깨진 거 아니냐?
아, 이런 일에 무슨 여론이 동원돼, 이런 일에. 아니, 근데 저기,
근데
네.
저는 궁금한 게 두 사람들은 어떻게 만난 거예요?
저희는 이제 개그
개콘 안에서 만났죠?
하면서
네.
둘이 동기인가요?
처음 만난 거예요.
네.
동기예요. 예.
어.
뭐 신봉선, 박휘순, 변기수,
아, 일생을.
유민상. <laughs>
내가 일생 염경아니듯이 일생을 박희순 무슨, 아, 나 진짜.
노우진, 유민상.
유민상. 아, 일생을 유민상.
그러니까 울지. 동기가 결혼한다니까 울지.
정말. 아, 일생을 아주, 그래서, 아, 정말.
그렇게 있다가 어느 순간 제가 좀 먼저 좋아했던 것 같아요. 그 남자분들이 옥상에 가서 개그맨들이 담배를 피고 와요.
어. 어.
근데 윤형빈 씨가 담배를 피고 내려왔는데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.
어.
예, 근데 지금은 이제 나죠.
아니, 어떤 모습에 딱 처음에 확 들어왔어요?
그냥 성실하고요. 이 남자의 눈빛에서 뭐 어떻게든 이 남자는 성공할 것 같다, 능력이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
음.
아, 잠깐만요.
있었어요.
아, 그 웃음이 내가 이래서 별로 안 좋아해요.
뭘 안 좋아해.
아, 무슨 얘기.
정말.
일단 그 조소를 깔고 저를 보세요.
아, 조소 아니야.
예.
조소는 미술이나 나오는 거지. 왜 조소를 해.
아, 참.